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굇수키우기 들어왔습니다. 이게 한번 초월이 시작되면 연속으로 초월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또 초월이 금방 됐죠? 요 강한우주 빙빙 돌기 노가다 시작한 다음부터 초월이 엄청 잘 되는 느낌이네요. 자, 붉은 사신 세계 합성해도 안 되죠. 붉은 사신은 안 되고 각성 아수라 셋 초월하고요. 얘는 그냥 곁다리고, 누굴 초월해야 되냐? 뿔 황금몬 골디언 요거 다 초월해야죠. 그래봤자 22밖에 안 나오지만 다 초월하고, 하여튼 이렇게 많이 생겼다는 거예요. 변형 닥터데스 셋 초월을 못하네. 어디 가득 찼어 아주 그냥. 분비입니다. 닥터데스 초월하고, 그럼 변형 닥터데스 초월하고, 요게 오늘 메인 이벤트죠. 러브데스 초월하면 그 다음 게 나오겠죠. 4마리 한 마리 합쳐서 제가 많이 모아놨어요. 이게 많이 생기더라고 보석도. 용족 슈프림 합쳐주고 어둠의 불꽃 초월하면은 타락천사가 셋 생기겠죠. 또 곁다리고. 자, 에피타이저부터 먹어볼까요? 트리스탄이 에피타이저 70% 가뿐하게 성공했고요. 방패 개수 뭐 골디언 따위야 바로 성공하겠죠. 무한 골디언 70% 뭐 가뿐하게 성공했고요. 그 다음은 아니죠. 닥터 데스, 요게 메인 이벤트죠. 메인 이벤트니까 얘는 좀 여기까지만 해놓고, 요 돌팔이야 이름이? 돌을 파나 보전에 설마 그 돌팔이 아니겠지. 자, 메인 이벤트는 좀 남겨놓고요. 타락천사까지 다 초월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네들이 이렇게 분비면은 메인 이벤트가 스포트라이트를 못 받으니까 좀 깔끔하게 치워주고요. 자, 돌팔이 한번 만들어 보죠. 아, 하나 나와야 되는구나. 나와야지. 깜짝 놀랐네. 하나 부족한데 또 계산 잘못한 줄 알고. 여기 아니고요. 자, 돌팔이. 완전 모습이 달라지네요. 안 없어졌어. 꽝이지 뭐. 확률 50%니까. 정확하게 50%. 신종괴수 출현. 돌팔이. 아무리 봐도 힐러가 아닌데요. 더 이상 힐러이길 포기한 디자인이네요. 얘 어딜 봐서 힐러야? 주먹으로 패 죽이게 생겼는데요. 돌팔이 맞고요. 믿을 수가 없네. 자, 또 얘를 미친듯이 강화시켜줘야죠.
제가 방패괴수 레벨 300 찍어놨거든요. 돈도 또 잘 생겨가지고 치즈볼 레벨 300 찍어놨고 다 300으로 맞춰놨어요. 타이탄도 300으로 맞춰놨고 치료괴수 쟤도 300으로 맞춰주죠. 깔끔하게. 하는 일이 별로 없는 것 같긴 한데 혹시 특이점이 방속 치료괴수는 모르겠어요. 얘도 이제 좀 엄청 세지는지 그건 잘 모르긴 하겠는데 뭐 특별히 게임 진행에 도움이 되는 놈이다 이런 느낌을 받은 적이 없어가지고 빨리 죽어야 되는데, 그리고 앞에 탱커를 좀 오래 살리면 좀 효과가 있나? 글쎄요. 공격력이 뭐 어마무시해지긴 하네요. 방패 괴수 얘를 기준으로 얘가 지금 체력이 23C잖아요. 23C. 그럼 거기에 간의 기별이 가려면은 치료가 좀 10B 가지고 간의 기별도 안 가겠죠. 1C 정도는 돼줘야지 간의 기별이 가지 않을까요? 좀 너무 많은 걸 바라고 있는 건가? 자, 돌팔이 레벨 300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못 찍네? 돈이 없네? 이런 돌팔이 같은. 네. 돈을 260만 찍죠? 14B. 아무 도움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기 유전자가 좀 남아있긴 한데 뭐 여유 있진 않고요. 그냥 치료괴수 그 전에 줬던 놈 뺏어주는 거지 뭐. 다 내보내고 속도만 좀 올려주는 바람 같은 속사포 얘 줬어요. 그러면 0.1에서 1.0에서 0.7 정도로 줄어들고, 축지법 호르몬 이동속도 주변에 있는 애들 다 지금 그냥 버프 셔틀이지 뭐. 없어요 아무것도. 공격속도 올리면 0.2까지 내려갔고, 치명타 확률 공격 범위 남아도니까 그냥 주는 거고요. 요렇게 하면 다 됐나? 공격 범위가 왜 남아돌지 갑자기? 갑자기 의문이네요. 갈퀴는 다 줬을 테고 투척이라도 공격 범위를 주지? 아니다, 얘가 힐하는 게 공격 범위로 힐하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다. 깊은 뜻이 있었겠지. 제가 제 뜻을 잘 몰라요. 왜 뭘 걔를 줬는지 기억이 안 나? 얘 공격 범위 다 먹었고 그럼 됐죠 뭐. 공격 11C 뭐 달라진 거 없지만 일단 힐러가 하나 나왔으니까 한번 또 도전해봐야죠. 2번 슬롯 좀 제거하고 초원의 지배자 제일 센 놈만 하나씩 그냥 특별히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제일 센 놈 하나씩 대표 주자로. 마법 괴수는 21렙이니까 여기 끼지 말고요. 판타스틱 4로 가죠. 자, 극한우주 도전하겠습니다. 극한우주. 제가 그 극한우주 저번에 그 스펙으로 도전했더니 여기까지 20스테이지까지 그냥 가더라고요. 이제 오늘 여기 도전해서 신묘한 상자 한 4개 정도 까면은 오늘 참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가봅시다. 하여튼 강한우주 노가다 돌기 시작하면서 신묘한 상자 말고 영롱한 상자를 막 하루에 막 100개씩 까니까 미친듯이 초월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봤자 뭐 아직 살짝 부족한 느낌이 들긴 하지만 그 전에 비해서는 갑자기 막 세지는 합성하는 속도가 장난이 아니에요. 다 어디 갔냐 앞에 있는 애들? 좀 살려봐. 다 죽었어. 얘가 강해져라 먹어가지고 지금 트롤이 되고 있죠? 일단 깼고요. 야, 강해져라도 다 떨어졌고 교수왕 터지고 이게 트롤이네. 다행히 갈퀴를 살려가지고 잽싸게 달려가가지고 비콘 처리했고요. 강해져라. 또 네가 강해졌니? 예, 트롤이라고 합니다. 어이가 없었고요. 얘 뭐 아무 의미가 없네. 제가 강해져봤자 엄청나게 힐이 되는 것도 아니고. 자, 그러면은 어디 뭔가에 도움이 되라 너 제발. 너무 허무하잖아요. 트리스탄은 빼도 될 것 같고 트리스탄은 빼고요. 이게 클릭이 잘 안되네. 여기다가 치료 개수 돌팔이 하나 넣어주고 여기 균열은 노가다가 될까요? 자, 혼돈의 영역을 클리어하고 싶거든요. 우주폭주족은 잡았고 혼돈의 영역을 클리어하면은 여기 갈퀴 레벨 6짜리 이거 주잖아요. 요걸 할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여기 한번 도전해볼까요? 너 힐러가 어딘가 쓸 땐 있어야지 도대체. 자, 우선 갈퀴가 죽을 때까지 한 4분의 1 정도 딜 해놨고요. 야, 비네가 저거밖에 안 터졌냐? 좀 심하게 안 터졌다. 갈퀴는 나오자마자 힐러도 죽었냐? 완전 트롤이네. 여기선 못 쓰고요. 누구 살렸냐? 생명의 힘으로 했는데 아무도 안 살리는 거 좋고요. 아, 이거 쓸데가 없네. 23렙 초월은 했는데 쓸데가 전혀 없어요. 어떡하죠? 그러면 얘랑 얘랑 항상 트리스탄이랑 옛날부터 친구였잖아요. 아, 얘 살려주느라고 진짜 너무 조작을 많이 해야 되는데 갈퀴 빼버리고 이렇게까지 해야 돼 진짜? 타이탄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갈퀴발이야. 그리고 희귀 유전자로 아그레스랑 광전사 흥분. 비네? 아, 비네가 세긴 센데. 아, 또 이거 좀 부족하네. 터져라. 범위 증가도 중요하고 막 중요한데, 범위 증가를 예를 들어서 치료 범위를 이빠이? 누구라도 뭐 써야죠 뭐. 자, 이렇게 하고 전투 준비실로 가가지고 갈퀴 빼고, 아, 어디라도 쓸모가 있어야지. 이렇게 쓸모가 없을 수가 있나? 네가 먼저 맞아야지. 앞에서 설치지 마시고, 발이 빠르니까 쟤는 트리스탄 뒤로 빼주고, 극한우주 제발 좀 깨보자. 얘네들은 옛날부터 콤비네이션이었잖아요. 안정적으로 얘를 딜을 할 수 있도록 해주지 않을까 라고 생각은 하긴 하는데, 얘가 강해져라 두 번 먹고 트롤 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아, 이거 느낌 별로죠 벌써? 봐, 이거 완전 완전 신스틸 들었네. 지 혼자 이거 먹고 뭐 어쩌겠다는 거야? 5000비씩 회복을 하는데 체력이 차나요? 차는 게 별로, 맞는 거에 비해서 차는 게 별로 안 느껴져요. 맞는 게 3000비, 강해져라 먹었을 때 회복이 5000비 조금씩 차긴 차지만 뭐 아무 의미 없었던 걸로. 탱커 살리고 이제 개수왕 터지면은 탱커가 맞는 동안이나 개수왕이나 뭐 하여튼 회복이 돼야 돼. 회복이 아무 도움이 안 되네? 네, 회복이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럼 쟤한테 공격력을 높여줘가지고 미친 공격력, 미친 회복력을 한번 좀비 모드? 좀비 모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좀비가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아, 진짜 그럼 데미지가 엄청 약해질 거 아니야. 그럼 데미지를 보충하기 위해서 투척 다시 버리고요. 아, 복잡하네. 너 하나 살려주려고 이게 뭐하는 짓이냐. 치료괴수 하나 살려주려고 완전 생쇼하고 있어요. 투척 버리고 치료괴수 데미지를 얘네들 좀비를 만들려면은 어디 봅시다. 100개씩 줘볼게요. 225비? 가지고는 뭐 택도 없을 것 같은데? 400비? 가지고 안 되겠죠. 600비?
거의 일시 정도 회복을 해주는. 에라 모르겠다. 너 다 먹어라 그냥. 이거 좀 거의 마탱이 갔는데, 그럼 공격은 누가 하죠? 아, 이거 아닌데, 이거 공격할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우선 좀비가 되는지만 봅시다. 그냥 예능으로 내가 죽었다 살아났다 하면서 초원의 지배자가 뭐 하나 보고, 쟤한테 다 몰아줬으니 뭐 노답이죠. 보나마나 노답인데 그냥 예능으로 한번 가봅시다. 얘 다 빼줬나? 예능으로 한번 가보죠. 아, 모르겠다. 완전 트롤이다. 이렇게 하고요. 과연 우리는 좀비가 될 수 있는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왕 트롤인데 뭐 타락전사는 좀 아닌 듯. 레벨 낮은 애는 빠지시고요. 자, 이걸로 과연 깰 수 있을 것인가? 무한힐 1600B씩 회복하고 있고요. 무한힐 안 되네. 터지는데 1600B 회복해도 뭐 소용이 없네. 좀비는 무슨 그냥 강해져라 되면은, 강해져라 먹으면은 좀 회복이 될 것 같긴 하네요. 그 외의 경우에는 뭐 전혀. 네가 강해지면 어쩌겠다는 거야. 이럴 때는 또 얘가 안 강해지네. 야, 네가 한번 강해져봐. 전체 다 회복시켜주는지. 그게 궁금하다. 4초, 3초. 네, 아, 이게 시간 제한이 있지, 맞아. 네, 완전 트롤이네. 자, 그렇게 해서 쟤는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치료괴수 돌팔이, 완전 돌팔이네. 이름이 왜 돌팔인지 알았어. 돌팔이 아무 의미 없다. 자, 오늘 이렇게 무슨 영롱 신묘한 상자를 까긴 뭘까. 하여튼 초월은 미친 듯이 했는데 한 15분 동안 돌팔이를 어떻게 써먹어 볼 것인가 머리를 굴려봤지만 답이 안 나오더라. 저건 완전 돌팔이었다는 걸 깨달은 순간이었습니다. 자, <laughs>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엔 좀 제대로 된 애 키워서 지금 좀 있으면 초원의 지배자가 둘 생길 테니까 그때는 좀 특이점이 오겠죠? 다시 강한우주 노가다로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